네 여러분, 큰 박수를 맞이해 주시죠. Yeah. 네, 가수로서도 성공을 넘어 나의 아저씨, 호텔 젤루나 그리고 폭삭 속가수자까지 간단한 필모그래피를 쌓으며 배우로서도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어우, 서울 드라마 어워즈 2025 드라마 부문 여자 연기자상 수상자 이기도 합니다. She is the winner of K Drama Awards. 오십니다. 이 랜카페 네. 현장에 오늘 또 여자 연기상의 수상의 영예를 얻으셨는데요. 기대가 됩니다. 또 다양한 포즈로 기자님들과 네. 네. 팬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고요. 네. 어 정말 라일락 같아요. 한손이 네. 꽃겠습니다. 너무 아름다우시고요. 네, 메인 포트월로 중앙으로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쭉 들어와 주시고요. 폭삭소가... 저는 지금도 매일 보거든요 어, 너무 너무 네. 감동적인 연기로 또 응. 이제 배우로서 탄탄한 입지를 네. 갖고 계십니다. 뭐 나이 아저씨 호텔 델루나 폭스 소 같은 다양한 피부 그래을 통해서 팬분들을 만나고 계신 안녕하세요. 배우 아이님을소개해드리습니다스로가연고 아이오 네. 예. 아, 아, 얘기를 으로 이렇게 을받으셨는 순간이 기대가 됩니다. 네, 안쪽으로 자, 모실까요? 네, 메인 포에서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짜도 네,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음, 어, 어, 음, 지은 언니라고 많은 분들이 또 엄청 <laughs> 크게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자, 환영합니다. 안쪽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네, 배우 아이유 씨가 서울 드라마 어버즈 레드카페 천장 메인 포털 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무대 중앙에서 좌측부터 포즈를 부탁을 드릴까요? 네, 죠입니다. Oh. <laughs> 한번 들어주시고요. 네, 우리 자 가운데 카메라도 좀 봐주시고요. 가운데 카메라 팬 여러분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트도 함께 보내주고 계시네요. 속삭스그 네. 속아스다의 명품 배우 아유 이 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저희 간단하게 이야기를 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환영합니다. 아유씨. 아 얼마 전 청룡시리저어제 현장에서도 마주했었는데 네. 너무나 그때도 행복감이 느껴지셨거든요. 어, 오늘또 기분 너무 상담이 남다르실 것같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네 오늘도 <laughs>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오자마자 이렇게 막 <laughs> 팬분들께서 네. 이름을 이렇게 불라주시고 어우 세상에. 어우 세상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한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 네, 이제 오늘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날이 좀 갑작스럽게 추워졌잖아요. 네. 또 이제 또 비도 오고 뭐 한다고 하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네, <laughs> 건강합니다. 하세요 조심해요. 좋습니다. 뚝뚝로이씨 저서 21세기 대본 부인 현장을 한참 주기 싶어 알고 있는데 좀 소개를 부탁을 드릴까요? 네, MBC 드라마 21세기 대본 부인 지금 촬영 중이고요. 네, 복삭소가 쓰다와는 또 다른 어, 매력을 담고 있는 작품이니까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laughs> 너무너무 기대하겠습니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 아유씨와 이 함께 했습니다. <laughs>